안녕하세요. 부업으로 삼 년 만에 십억을 모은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밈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밈코인의 매력은 아주 소액으로도 몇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지금까지 대박 상승한 밈코인들이 많았죠. 우리가 알만한 도지의 경우는 최근 사이에 이백 퍼센트 넘게 오르고 내리고 있고, 도지 킬러라고 불리우던 시바이누 코인의 경우도 하루 만에 백 퍼센트를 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만한 페페코인도 유동성이 들어오고 있고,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봉크도 바이낸스 체인 기반인 플로키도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과거에 밈코인 열풍을 몰고 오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던 코인들이라는 것이죠. 시바이누의 경우는 출시하고 현재까지 사천만 퍼센트가 올랐고 최근에만 해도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반감기 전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알트코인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대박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에 많이 알려져 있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아니라 이런 밈코인들처럼 소수점으로 거래되어 가격 접근성이 용이하고 시장의 상승세에 더 큰 폭으로 유동성을 만드는 코인들을 찾아야 합니다. 제가 앞으로 매주 두세 개의 밈코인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과거 사천만 퍼센트 올랐던 시바이누 코인처럼 대박 수익을 얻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은 대박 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박 밈코인을 찾기 위한 조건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시총이 무겁지 않으며 상승할 확률이 높은 밈코인이고, 두 번째로는 거래 단가가 낮은 밈코인을 찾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상승할 확률이 높은 밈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검색 사이트에 코인 마켓캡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밈코인 카테고리를 찾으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memes, 이게 밈코인 카테고리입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우리가 알만한 밈코인들이 보이죠? 여기에서 시가총액이 무거운 이런 것들은 일단 제외시키겠습니다. 왜냐면 상승을 하더라도 큰 상승을 못 만듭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고 있고 조금만 상승해도 이익 실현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몇백, 몇천 프로의 수익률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밈코인 순위를 클릭하셔서 순위가 오백 위 정도에 있는 밈코인들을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거래 단가가 낮은 코인들을 찾아봅니다. 여기 아부도지 에이아이, 에이아이 도지라고 하죠? 이 코인을 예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조건인 오백 위 정도에 있는 밈코인이고 거래 단가도 소수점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벌써 한 달 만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으며 거래량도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좋아 보입니다. 이 코인을 거래하고 있는 곳은 하단에 이렇게 여러 거래소들이 있으니 해당 거래소에서 거래하시면 되겠네요. 밈코인들을 보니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던 레이디 코인도 있네요. 이 코인이 그때 당시 일주일 만에 오십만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었었는데, 저도 그때 당시 십만 원 정도 구입해 놓았는데 며칠 뒤 오백만 원 가까이 되어 있길래 놀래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냥 뒀으면 못해도 몇천만 원은 찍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좀 아쉽네요. 그때 이 코인이 올랐던 게 일론 머스크 아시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강아지 사진만 올렸다 하면 도지코인부터 시바이누 코인까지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합니다. 근데 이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갑자기 레이디스라고 트위터 하나를 남겼었는데 사람들이 이 밈코인을 지칭하는 것이다 생각하고 일주일 만에 오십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던 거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밈코인을 투자할 때는 절대로 많은 돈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하루에도 몇천 푸도 올라갈 수 있지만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략적으로 밈코인 구입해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소액으로도 충분하고요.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은 로또 구입들 하시죠? 일 등 당첨금을 받기 위해서 로또를 사실 텐데 저도 로또를 매주 구입하고 있지만 한 번도 일 등이 돼보지 못했습니다. 삼 등은 한 번 해봤어요. 아마 지금까지 로또 산 돈을 모았으면 적어도 이 등 당첨금 정도는 모았을 것 같은데 일확천금의 꿈은 언제나 달콤하죠. 잠시 딴소리로 빠졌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상승할 밈코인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로또는 이제 그만 사셔라. 차라리 그 돈으로 밈코인을 사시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수학적으로 접근을 해볼까요? 우리가 만약 밈코인을 매수해서 손해를 보는 것은 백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니죠. 정확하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미 코인의 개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코인이 사라지거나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이상 원금의 손실은 아니죠. 계속해서 가상화폐 시장이 거래가 된다면 언젠가는 오를 가능성은 있다라는 것이니까요. 근데 반대로 수익을 보는 것은 말 그대로 무한입니다. 정말 단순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어떤 밈코인을 만 원어치 샀다고 칩시다. 그럼 최대 손실은 수학적으로는 제로에 가까운 만 원을 잃는 거지만 앞서 보여드린 상승률처럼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되면 만 원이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차피 잃어봐야 만 원인 건데 수익을 보는 건 몇천만 원, 몇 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매주 로또 살 정도의 소액으로 밈코인을 사놓으시면 그중 하나만, 딱 하나만 말씀드린 몇만 퍼센트 수익률이 나온다면 장담컨대 절대로 손해볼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처럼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해보시라고 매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밈코인을 추천을 드릴 건데 그냥 아무거나 추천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조건에 부합되면서 일론 머스크처럼 유명세가 묻어있는 코인들을 추천을 드릴 겁니다. 코인을 구매하는 방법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매주 영상에서 두세 개 정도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 꼼꼼히 보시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수고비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로 대신할 테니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더 큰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나는 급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만들고 싶다라는 분이 계시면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확인하고 빠르게 수익날 밈코인 알려드릴 거고요.
대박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제가 빨리 확인할 수 있게 지금 이 영상의 댓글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를 남겨주시면 지금 당장 사면 빠르게 상승할 밈코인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많은 돈이 아닌 소액으로 하시고요. 다들 부자가 되시는 그날까지 저 크리스탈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